하나님, 너무나도 큰 은혜로 보화를 받고 가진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완벽한 절대 시간표 속에서 인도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새롭게 재창조되어질 서밋타임을 통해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 깊이 정리하고 질문하며 기도하는 서밋타임이 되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전도운동, 선교운동, Remnant 운동을 일으키는 대학 제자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밋타임 진행하기에 앞서서 기도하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주부터 서밋타임이 정말 새롭게 좀 개편될 예정입니다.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원래 진행하는 대로 진행이 되고 이제 기도수첩에서 이제 일요일은 강단과 대학부와 핵심을 이제 정리해서 내가 붙잡은 말씀을 이렇게 함께 포럼하는 시간, 그리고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강단과 기도수첩을 이제 정리해서 함께 이제 포럼하는 시간, 그리고 금요일은 한 주간 내가 이제 나의 사면장에서 가정이나 직장 또는 학교 그리고 교회, 여기서 이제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 이렇게 하나만 택해도 되고 이렇게 자유롭게 택해서 내가 어떤 말씀을 붙잡고 어떻게 도전을 했는지 좀 이렇게 포럼하는 시간으로 이렇게 나눠질 거고요. 매일 진행 후에 참가자들과 함께 이제 한 줄 포럼 하는데 이제 한 단어나 한 줄이나 이렇게 붙잡은 말씀 이 정도만 해도 되고 간단하게 해도 되고 이렇게 좀 포럼을 하는 그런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시간은 평상시랑 똑같기 때문에 다른 부담이나 이런 거 느끼실 필요는 없고 그냥 붙잡은 말씀을 편하게 더 포럼을 할 수 있도록 또 이제 서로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자 또 이렇게 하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함께 서로 이제 붙잡은 말씀 가지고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제 막 시작하는 또 주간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더 집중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거가 있으면 또 얘기해 주시면 계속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으니까 넓은 그릇으로 함께 좀 인도받으면서 깊은 서밋 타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주일이기 때문에 강단과 대학부 그리고 핵심 메시지를 가지고 제가 붙잡은 또 언약과 말씀을 정리한 거를 가지고 함께 포럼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세 가지 말씀을 한꺼번에 정리를 하려고 하니까 멘붕이 많이 왔었는데, 근데 이제 자세히 좀 집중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 흐름이 무엇일까 보다 보니 이 제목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4대 의무, 그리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영적 작품, 경쟁자 없는 재창조, 이 제목과 이 말씀 속에서 좀 보다 보니까 몇 가지 성구가 저한테 와닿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이사야 60장 1절, 그리고 19절, 그리고 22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4장 7절과 사도행전 11장 24절인데 11장 24절을 제가 깜빡하고 쓰지 않았네요. 그러면은 11장 24절은 <laughs> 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60장 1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19절 말씀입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그리고 22절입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4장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갇혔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좀 담으시면서 오늘 함께 제가 붙잡은 말씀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저는 강단 이 대학부 핵심 메시지의 각 서론 부분들이 좀 마음에 많이 담겼습니다. 강단에서 먼저 서론에 세 종류의 사람을 보면 불신자와 신자 그리고 그리스도인 이렇게 세 종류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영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불신자는 나, 내 기준, 수준이 전부인 상태, 곧 육신의 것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지만 그리스도를 모르고 또 이름만 알고 희미한 신자는 어떤 게 진짜 응답인지 모른 채 응답을 쫓아가려, 응답 받으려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최고의 응답이기에 그 응답을 누리는 행복자, 그리고 진짜 문제를 알고 진짜 답을 알기에 그 답으로 승리하는 승리자, 그것을 업 속에서 누릴 때 나오는 성공, 따라오는 성공자, 또 모든 현장에 진짜 문제와 진짜 답을 알고 있기에 모든 사람과 시대가 꼭 필요로 하는 전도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나는 복음을 받았고 그리스도를 아는데 왜 저거 알면서도 못 누릴까? 왜 사용하지 못할까? 왜 현장에서 흔들리고 무너질까? 라고 고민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복음을 알아도 내 상태가 다른 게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 상태가 때로는 불신자처럼 때로는 신자처럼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왕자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 신분을 까먹고 거지처럼 살아가고 있으니까 힘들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좀 다시 한번 좀 돌아보는 나의 상태를 점검하는 시간표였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대학부 메시지 중 리더의 1, 2, 3강 렘넌트의 현 주소가 이제 쭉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지금의 나의 하루는 어떤가? 지금 나의 한 주간은, 내가 살았던 한 주간은 어떤가? 그리고 나의 학업에서 과연 나는 무엇을 누리고 있는가? 이렇게 질문하면서 오늘 말씀에 적었던 이사야 60장 1절, 나는 여호와의 빛이 임한 존재다. 그런데 그 빛은 이사야 60장 19절을 보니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어질 것인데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 되리니 라고 하시면서 고린도후서 4장 7절, 이 질그릇 같은 내 속에 담아주셨는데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말 불가능적인 은혜로 나에게 주신 것이다. 내가 누리며 기도할 것은 이거밖에 없구나 라는 결론이 조금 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럼 나의 하루 속에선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하루에 한 단어, 한 문장씩 강단, 기도수첩, 본부에서 이 메시지 중에 가장 와닿는 이 한 단어, 한 문장, 이 세 가지 흐름을 다 한꺼번에 해도 좋지만 그게 안 된다면 이렇게 한 단어를 정리를 해야겠다 라고 조금 결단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나의 한 주간 속에서 좀 나의 현장을 정확하게 봐야겠다 하면서 나의 보는 모든 것, 듣는 것, 느끼는 것을 하나님께 질문하는 그런 질문하는 기도로 좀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공부할 마지막 나의 학업 속에서 공부할 목표를 좀 다시 점검하고 수정해야겠다는 이런 편집이 되어졌습니다. 어느 정도냐? 오직이 보일 때까지, 나의 오직이 보일 때까지 좀 편집해야겠다는 이런 결단을 했고, 그리고 이제 나서 핵심을 보니까 우리가 받을 응답들을 이제 주셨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그냥 다다익선이라고 하는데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하며 왜 버는지, 왜 벌어야 하는지 이유도 모른 채 혼란스러운 경제 속에서 결국에는 이념 경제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포함한 교회는 세상의 노예 경제를, 또 많은 종교 단체들은 사단의 노예 경제 속에서 흑암의 능력을 실제 체험하며 응답인 것처럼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의 경제는 오늘 말씀에서 나왔던 여호와의 빛이 임하는 빛의 경제입니다. 이것으로 전 세계를 재창조할 플랫폼, 파수망, 워치타워로 우리를 부르셨고 이미 이 응답을 예비하셨기 때문에 저는 다른 것을 말고 나의 영적 상태를 가장 먼저 다시 회복해야겠다라는 것을 좀 많이 붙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물음의 중심을 담고 내 우선순위를 좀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또 이제 가정과 학교, 이제 지금은 이제 실습지인데 교회를 놓고 정말 오직을 발견하기 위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시기도 시간을 좀 구체적으로 좀 세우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결론에서, 강단 결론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그리고 본부에 이제 절대 시간표를 허락하셨는데 70 제자, 70 지역 살리는 전도운동, 그리고 70 나라와 70 종족을 살리는 선교운동, 또 후대와 미래를 살릴 렘넌트 운동과 언약성전, 이 흐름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언약을 붙잡고 있는가, 이 언약 앞에 나는 어떤 상태인가 점검하시면서 한 주간 작은 결단과 도전을 한 가지씩 실천하는 대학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한 사람 지명을 하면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포럼을 할 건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음에 담긴 그냥 한 단어, 한 문장만 얘기해도 좋고, 만약에 내가 오늘 강단 말씀에서 집중을 하지 못했다고 하시더라도 조금 만약에 내가 다시 좀 보면서 좀 점검하는 그런 시간표가 되겠다 이렇게 결단을 하셔도 좋으니까 부담 갖고 하지 마시고 그냥 좀 편하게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목할 렘넌트는 장윤경 렘넌트입니다. 장윤경 렘넌트 한 단어나 이런 한 문장 혹시 붙잡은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대학부에서는 리더 수련회 1, 2, 3강을 중심으로 메시지를 전달해 주셨었잖아요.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정리해 주신 부분과 제가 정리해 놓은 그 리더 수련회 메시지를 보면서 나는 정말 매일 매 순간 기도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단 한순간도 놓쳐서는 안 되겠구나. 그렇게 정리가 됐던 것 같고, 그리고 강단에서는 사실 제가 유치부 교사를 <laughs> 하고 있는데 일부 예배를 안 드리면은 그 대예배를 듣지 못해요. 근데 <laughs> 오늘은 늦잠을 자서 아직 강단을 듣지 못했습니다. 꼭 듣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도전하겠습니다. 저는 네.
네.
<laughs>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김승주 렘넌트
저는 4대 의무를 오늘 말씀하셨는데, 그리스도인의 4대 의무 말씀하셨는데, 이제 주일성수, 11조의 의무, 직분 충성의 의무, 전도의 의무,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요즘 많이 잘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11조의 의무, 나의 헌금관이 많이 조금 무너져 있다, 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대 의무 중에서 나머지는 그래서 제가 맡은 바 하고 있고, 주일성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11조의 의무가 조금, 제가 많이 요즘 약해져 있고 있지 않나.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앞에서 내게 아니라 나는 청지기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더 붙잡으면서 이 그리스도의 의무를 회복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운동을 하면서 운동을 같이 하게 되는, 운동을 하는 중에 이제 같이 주변에 동네에서 운동을 하는데 같이 옆에 있던 할머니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에게 전도지를 나눠드렸는데, 이번 주 전도의 의무는 이제 제가 운전을 배우러 가는데, 어쨌든 운전을 배우러 가면 옆에 선생님이 계시는데, 이제 선생님에게 또 만남을 놓고 또 선생님이 전할 수 있으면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면서 이번 주 한 주 동안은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이상입니다. 다음은 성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붙잡은 미션으로는 이사야서를 쭉 한 번씩 읽어보는 거고, 또 이번 주에 정교인 캠프도 있고 또 WRC가 있는데, 캠프의 지역이 제가 살고 있는 월곡동이 있어서 한번 시간을 좀 어찌어찌 잘 내가지고 캠프를 도전해보고 싶고, 안 되면은 저 혼자라도 한번 기도하면서 중심을 좀 회복하고 싶고, 이번 주에 받은 말씀은 제 수련회를 통해서는 아까 문경 렘넌트가 말했던 것처럼 내가 받은 가장 큰 복은 구원받은 거고, 나는 이것을 받은 렘넌트라는 정체성을 놓치지 않는 것이고, 또 이거를 통해서 나의 업이 조금 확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미션은 이사야서 읽기랑 캠프에 마음 담고 기도하고 참여하기입니다. 안 하신 분이 누가 있지? 목사님도 이거 해당되나요?
목사님 하면은 좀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목사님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 돼. 네. 그래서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효겸이 안 했나요? 효겸이 했으면 좋겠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번 강단 말씀 4대 의무 중에서 좀 전도의 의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또 이제 좀 있으면 새로운 현장을 갈 것 같은데, 그 현장에서도 뭔가,
독일 살려라, 독일.
네, 뭐, 아니, 뭐 독일뿐만 아니라 이제 또 군 현장도 있고, 네, 그래서 좀 그 전도의 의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공연장도
그래가지고, 제가 뭐, 그래도 이제 복음을 안지 좀 그래도 뭐 한 몇 년 됐지만 아직 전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번 현장을 좀 가면서 그래도 한 명이라도 꼭 제가 준비되어서 복음을 좀 전하고 싶다라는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 민정이인가요?
저희는 가능한가요?
민정아.
저희는
민정이랑 비슷하게 생긴 제가 할게요. <laughs>
굉장히 슬퍼할 것 같아요.
아무도 안 오네. 아무도 안 오네. 민정이 지금 혈압 올라서 바로 알 수 있어. 저는 이번 주 강단을 통해서, 제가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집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진짜, 예, 그래요. 아무튼 그래도 짧게 할게요.
네.
저는 대학부 메시지 심부름하면서 이번 리더 수련을 통하여서 지난주 강단 말씀이었던 내 속에 담아주신 보배, 다시 말해서 이미 내게 임한 그 하나님의 영광, 이 보화를 정말 좀 뭐랄까 두고 그냥 감사하다 이 정도가 아니라 이 보화가 되신 그리스도의 가치, 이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그만큼 내가 축복을 받았고 그만큼 내가 소중한 존재구나. 그러면서 이거를 사실 문제 만나고 막 일 속에 파묻혀 있고 뭔가 어려운 일 당하면 까마득히 잊고 이제 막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하루를 좀 생각하면서 이게 이 하루라는 24시간 속에 이게 정말 사실적으로 어떤 사건, 문제, 사람, 어떤 일 속에서라도 이걸 진짜 누릴 수 있는 실제 기도 이 부분을 좀 미션으로 붙잡았어요. 그러면서 나의 한 주간이 진짜 세상 나라, 이 사단의 나라 이거를 진짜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 부분을 정말 실제 회복할 수 있는, 지금 계속 캠프를 하고 있는데 정말 막 땀 흘리면서 굉장히 누가 볼 때도 진짜 열심이고 진짜 막 성실하게 하네 이건데 저는 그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아, 이게 흐름을 알고 그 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을 만큼 내가 얼마만큼 진짜 나의 현장에서 이 말씀, 기도, 전도라는 이 흐름 속에 내가 인도받고 있나 이걸 좀 점검하게 됐고, 나의 사역이 나의 업인데 정말 작은 거 하나여도 특별히 서부시차 연합을 하는 WRC 이걸 섬기면서 이게 237과 맞는 이 일이 곧 정말 세계복음화고 이 일이 곧 정말 강북복음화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심부름을 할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저는 좀 당장에 있는 것들을 놓고 좀 연결을 지어봤어요. 그러면서 좀 크게는 대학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학교 전체 그리고 신학원 이걸 좀 생각하면서 사역에 있어서 237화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진한 좀 나의 현실적으로 제가 붙잡고 좀 부딪히고 정말 기도해야 될 제목으로 좀 붙잡았어요. 그러면서 이번 주 강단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4대 의무, 사실 제목만 들었을 때는 되게 딱딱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제목에서 은혜를 먼저 받고 시작하는 게 있고 제목에서 벌써 딱 뭔가 이렇게 좀 그렇게 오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번 주에는 제목과 상관없이 사실 딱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훨씬 좀 뭐랄까 좀 하나님의 시간표에 제가 붙잡아야 될 부분에 대한 미션을 좀 발견했던 것 같아요. 이게 윤리도덕적인 의무가 아니거든요. 다시 말해서 내 기분, 내 감정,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 의무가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야 될 4대 의무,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해야 될 의무는 법적인 거예요. 법적인 거. 제가 대한민국 사람이 남자라면 법적으로 병역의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게 안 되니까 이제 감옥도 가고 논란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야, 이 전도라는 거 또 이게 당연히 이제 주일성수나 11조는 저의 그냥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좀 새롭게 리더 수련을 갔다 와서 나의 삶을 좀 돌아보게 됐어요. 그 1, 2, 3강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내 자신의 상태와 내 한 주간의 삶과 내가 하고 있는 나의 사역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좀 점검을 하면서 오늘 이번 주 강단 말씀을 들어서 그런지 잘한다고 생각했던 주일 성수, 난 늘 하고 있지 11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사역에 대한 충성, 굉장히 저는 의심 없이 그래 난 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리더 수련을 다녀와서 그 말씀 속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굉장히 내가 갱신하고 도전하고 좀 필이해야 된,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내가 선택하는 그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응당 당연히 해야 될 부분에서 이 메시지가 좀 크게 저한테 부딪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 정리하고 기도문 만들면서 좀 저는 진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회복하고 누려야 될 이 네 가지에 대한 기도 제목이 내 평생의 기도 제목으로 좀 정리되는 시간 한 주간 좀 가져야 되겠다. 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되게 길었냐?
조금 길긴 하는데, 예. <laughs> 그래도 좀 포럼을 항상 이렇게 나누면 제가 놓쳤던 부분이나 그런 거에 항상 또 다른 은혜가 있어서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뭐 위로한 거냐 어쩐 거냐 알았어.
그러면 예,
아무튼 지금 정리할 시간이 없어서 그랬어.
네,
근데 나는 참 좋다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의 그 포럼하는 걸 좀 들어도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도 시간을 너무 길게 하지는 맙시다. 지속을 위해서 저도 갱신할게요.
네, 네.
이것도. 네.
그러면 기도하고 이제 각자 좀 오늘 그냥 한 줄이나 이렇게 포럼하면서 정리했던 거를 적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문제는 복음 누리지 못하고 내가 가진 복음의 가치가 보화가 아니라 세상의 것이 보화인 것처럼 기준을 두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기준에서 보는 좋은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며 모든 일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대학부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